얼굴이 빵빵해졌다고? 그건 좀 봐줘라 야. 야, 살아 돌아왔으면 봐줘라 좀 그 정도는. 나도 진짜 니네가 엄청 엄청 보고 싶었어. 야, 아프니까 아, 아 내가 살아온 삶이 <laughs> 적절치 못한 게 아닐까. <laughs> 돌아보게 된달까? 그런 후회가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 그래도 축하해 주실 게 있어요. 야, 그게 좋은 일이야? <laughs> 그게 좋은 일이야? 별로 좋은 일 같지 않은데? 제가 드디어 밤낮을 바꿨어요. 오전, 오후에 방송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제 방송을 조금 시간을 바꿀 거예요. 바꾸는 이유는 새벽에는 내가 짱이다. 내가 맨날 그랬잖아, 장난으로. 이제 새벽을 놔줄 때가 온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사실대로 말하면 컴퓨터 할 정도까지는 안 돼서 머리가 좀 많이 어지러워요. 이번에 아파 보니까 진짜 존나 느껴지더라고. 아, 진짜 개 그지같이 살았구나. <laughs> 나 이, 이 주 동안 그 생각했어. 사실은 내가 방송을 안 한 게 아닐까? <laughs> 방송 안 한 게 아닐까? 사실은 꿈속에서 살고 있던 거 아닐까? 막 이러면서. 어색하지 않냐? <laughs> 방학 끝나고 만나는 뭔가 어색한 그 사이. 어, 어, 야, 어, 그, 그래, 오랜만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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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. 할 말은 없고. 그거 말해줄게. 기절했던 썰. 그래서 응급실까지 갔던 썰. 있구요. 그날 방송이 좀 늦게 끝났잖아. 한 다섯 시인가? 새벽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에 끝난 걸로 알거든요. 그 에이펙스 하는 친구가 내가 게임이 또 안 풀린다 이러면서 약간 이제 약간 징징댔어. 그 친구도 마스터거든요. 자기랑 일 대일 연습을 하자는 거야. 그럼 뭘 하냐면 샷건 탭스라 해갖고 우리 왜 이렇게 옆으로 뛰는 거 있지. 그거 하면서 일 대일을 하다가 갑자기 진짜 존내 뜬금없이 밥을 그때 거의 밥을 안 먹은 상태였거든? 하면서 물도 거의 안 먹은 상태였어. 근데 물을 안 먹은 그런 상황에서 근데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 거야. 아, 내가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배출할 게 없을 텐데 <laughs> 왜 화장실 가지 하면서 애한테 그렇게 말을 하면서 화장실을 갔거든? 우리는 고양이들 때문에 문 안 닫고 커튼 이렇게 쳐놓는다 그랬잖아. 방송도 끝났겠다. 친구가 일 대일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신나가지고 오빠 방에 이렇게 커튼 밑으로 빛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그럼 깨어있다는 얘기거든요? 커튼 탁 치고 야! 네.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 이러면서 마 이러면서 화장실 들어갔거든? <laughs> 이러면서 화장실 들어갔단 말이야. 끄마를 하는데 뭔가 기분이 존나 이상한 거야. 배에 힘을 안 줬거든요? 편하게 되는 상황이었던 거야. 근데 그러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 거야. 이제 다 처리를 하고 바지를 딱 입는데 원래 배가 아프면 여기가 아프지. 알지? 끄가 마려우면 결국 여기가 아픈 거잖아. 근데 여기가 아픈 게 아니라 갑자기 여기가 아픈 거야. 명, 이, 이 뭐라 해야 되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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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분이 너무 아픈 거야. 왜 이러지? 이런데 갑자기 아픈 게 막 이렇게 퍼져 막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아픈 게 막 이렇게 퍼져. 퍼져. 무서운 거야 갑자기. 존나 당황스러워가지고 이게 뭐지? 어? 어 이게 뭐지? 이러면서 이제 손발이 막 이렇게 저리는 거야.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손발이 막 이렇게 저리면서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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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어? 갑자기 막 눈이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 왜 우리 채널 끝나면 막 지직 하는 그 막 하얀색, 검은색, 회색 막 이러면서 지직거리는 거 나오잖아. 눈에서 눈에서 그렇게 보여. 어. 그래가지고 어? 하면서 일어났거든? 이렇게 일어났어. 일어났는데 갑자기 귀에서 삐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삐 이러더니 진짜 기억이 없어. 화장실에서 <laughs> 삐 소리가 날 때 내가 너무 당황해가지고 나도 몰랐는데 내가 그랬대. 큰 소리로 어 내가 왜 이러지? 이랬다는 거야. 기억이 안 나거든? 근데 그러고 나서 갑자기 쾅 소리가 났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오빠는 내가 장난치는 줄 알고 쾅쾅 이러고 야 넘어졌냐? 이러면서 장난치려고 야! 야! 이랬는데 야 넘어졌냐? 이러면서 통통통통 문을 두들겼는데 대답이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문을 이렇게 열었더니 이쪽에 변기가 있단 말이야. 이쪽을 봤는데 사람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어? 이쪽을 본 거야. 근데 이쪽에도 사람이 없어. 어? 뭐지? 그래서 문을 열라니까 문이 안 열리는 거야. 어? 하고 문 이렇게 옆을 보니까 내가 문에 이러고 기절했었대로. 눈이 진짜 반쯤 살짝 떠 있었대. 이러고 있더라는 거야. 끌어내가지고 이제 일일구에 전화하고 첫째 오빠가 내가 숨을 안 쉬는 것 같았대. 그래갖고 내가 숨을 안 쉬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뒷목을 들어주려고 뒷목을 이렇게 딱 들었는데 내가 그때 갑자기 막 헉헉 하면서 갑자기 눈을 딱 뜨더니 <gasps> 막 이러더라는 거야. 그래서 과호흡해가지고 병원에 실려갈 때 이제 내 입장에서는 과호흡하고 나서 과호흡이 좀 진전되고 나서 갑자기 존내 또 다시 똥이 마려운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화장실을 갔거든요. 이제 해결을 하고 딱 나왔는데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화장실 앞에 다 이러고 있어. 이러고 서 있어. 그 내가 이러고 문 열었거든. <laughs> 누구세요? 이랬다. <laughs> 이렇게 끼 열었는데 사람들이 다 이러고 모르는 사람들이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누구, 누구세요? 이랬단 말이야. 했더니 구급대원입니다. 이러면서 기절하셨다면서요. 막 이러는 거야. 괜찮으세요? 이러는 거야. 아, 아, 똥 쌌는데요? 이랬다. <laughs> 어, 괜찮으세요? 걸을 수 있으시겠어요? 이러는 거야. 과호흡 온 것도 모르겠고 기절한 것도 모르겠고 나는 난 일단 화장실을 갔다 온 상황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 가자 그래가지고 병원에 어떻게 어떻게 실려왔어요. 근데 막 뭘 물어보는 거야. 근데 난 내가 대답을 다 했다고 생각했거든? 내가 대답을 하나도 안 했대. 대답을 하나도 안 했대. 그냥 이렇게 쳐다만 보더라는 거야. 근데 난 분명히 대답했다고 생각했거든? 그리고 내가 계속 물어봤대. 나 똥 싸다 기절했다고? <laughs> 그러니까 환자분 그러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 근데 대답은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또 좀 있다가 내가 똥 싸다 기절했다고? <laughs> 그 구급대원들 그, 그 시트 있잖아. 이거 침대가 앉을 수 있게가 되어 있단 말이야. 구급대원이 밀어가지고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가는데 이렇게 갑자기 또 쓰더니 어 환자분 쏘시면 안 돼요. 쓰시면 안 돼. 똥 싸다 기절했다고? <laughs> 가까운 응급실 병원으로 가실게요. 이렇게 누워있는데 갑자기 보는 똥 싸다 기절했다고? <laughs> 여보가 쪽팔려가지고 조용히 좀 해! 이러고 그러고 실려갔어. <laughs> 근데 응급실에서 조금 정신이 차려지는 거야. 수액 맞고 막 이러니까. 내가 한 말이 여기가 어디야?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오빠 당황하는 거지. 어, 진짜 얘가 정신이 없었구나 이러면. 너 계속 올 때 너 똥 싸다 기절했냐고 물어본 거 기억 안 나냐 이러면서. 급한 것들 있잖아요. 이제 뇌출혈이 났을 수도 있고 를 다 이제 엠알아이 이런 거를 초반에 다 했는데 거기까지는 괜찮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진짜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. 제 간호사분한테. 혹시 응급실은 그 간호사복 셀프로 빨아요? <laughs> 라고 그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<laughs> 그거 물어보고 <laughs> 그 간호사분이 되게 안쓰러운 표정으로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되게 제 고민이 잘 풀렸습니다. 혹시 몰라서 소변을 받아오라 그러더라고. 화장실에서 기절했으니까 오빠가 들어가 주겠다는 거야. 같이 들어가 주는 거야. 그래서 죄송한데 아파도 프라이버시는 있어요. 이러면서 들어가니까 아, 저 새끼는 진짜 <laughs> 아플 때까지 저런다고 죽이고 싶다고 막. 이제 둘째 오빠가 와줬는데 정신 차리면서 진짜 둘이서 막 얘기하고 막 그 소변컵 오빠가 들어줬거든요. 진짜 수치스럽다, 굴욕스럽다 이랬더니 춥지 않냐? 내가 부어줄까? 이러면서 이지랄하는 거야. <laughs> 자기도 좀 마음이 괜찮아지니까 춥지 않냐? 부어줄까? 이러, 이러는 거야. 아, 미친놈아! 이러면서. 나온 게 하나 있어요. 고지혈증이 있어가지고 이제 에, 라면, 뭐 밀가루, 뭐 밥 많이 먹는 거, 뭐 탄수화물이 조금 금지입니다. 그래서 고지혈증만 있어요. 예. 그래서 건면 샀잖아. <laughs> 건면 샀잖아. 야, 나 건면 추천할 거 있어. <laughs> 아야, 건면, 건면 존나 맛있는 거 있어. 야, 진짜. <laughs> 근데 칼로리도 존나 낮아. 내가 진짜 추천할게, 이거. 야, 이거 존나 맛있어. <laughs> 아니, 진짜로. 건면 기다려봐. 아, 이게 무슨 건면이냐면, 어, 님들 사천백